안녕하세요. 부의흐름입니다. 오늘은 재테크 전에 알아야 할 지역 선택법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부동산 재테크를 시작할 때 중요한 부분은 바로 어디에 투자할 것인가 하는 지역 선정이에요. 아무리 좋은 건물이나 상가라도 위치가 좋지 않으면 기대하는 수익을 얻기 어렵기 때문에 입지를 꼼꼼히 따져보시는 것이 성공의 기본이라고 할 수 있어요. 저도 임장을 가보면 지도상으로는 지하철역과 주거지가 가까워 좋아 보이지만 실제로 걸어보면 오르막길이 많아서 일상생활에서 불편함이 느껴지는 경우가 많았어요. 이런 현장 경험은 인터넷 정보만으로는 알기 어려워서 직접 방문해야 하는 이유를 분명히 알 수가 있었어요. 첫 번째, 현장 방문으로 교통 환경을 직접 확인해 보시는 게 좋아요. 지하철역이나 버스 정류장이 가까워 보여도 실제 도보 경로나 거리, 그리고 경사도까지 꼼꼼히 살펴보시는 게 좋아요. 교통 접근성이 좋아도 경사가 심하거나 횡단보도 위치가 불편하면 세입자들이 불편을 느껴서 임대가 잘 되지 않을 수 있기 때문에, 때문에 그래요. 매일 오르내리는 이런 오르막 같은 길에서 생활해서 큰 부담으로 작용할 수 있으니까 주의하시는 게 좋아요. 특히 겨울철엔 눈이나 비로 인해서 미끄러워지기가 쉽기 때문에 생활에 불편함이 커질 수 있어요. 두 번째, 생활 편의시설이 충분한지 직접 걸어 다니면서 체크해 보시는 게 좋아요. 도서관, 체육관, 마트, 학원, 백화점, 공원, 학교 등 생활에 필요한 시설들이 잘 갖춰져 있는지 직접 눈으로 확인하시는 게 중요해요. 편의시설이 부족하면 월세가 잘 나오지 않을 수 있고 공실 위험도 커져요. 편리한 생활환경은 세입자의 만족도를 높여서 안정적인 임대 수익을 기대할 수 있으니까 신중히 하시는 게 좋아요. 세 번째, 들은 정보는 무조건 믿지 말고 공식 확인이 필수예요. 시세나 개발 소식은 참고 자료일 뿐 무조건 신뢰하기는 어려워요. 시세 같은 경우는 부동산 한 군데만 가시지 마시고 한 세 군데 들러가지고 시세를 확인해 보시는 게 좋습니다. 때로는 개발 계획이 미확정 상태이거나 가장된 정보일 수도 있기 때문에 반드시 구청이나 시공사 같은 공식 기관에서 직접 확인해 보시는 게 좋아요. 네 번째, 구청 담당 부서에 직접 문의해서 개발 계획을 확인해 보세요. 개발 사업의 승인 여부, 일정, 세부 내용은 시청, 구청 홈페이지의 공문서 혹은 도시계획과나 담당 부서에 직접 전화하거나 방문해서 확인해 보시는 게 정확해요. 인터넷이나 소문에만 의존하지 말고 공문서 담당 공무원의 설명을 통해서 확실한 정보를 얻는 것이 매우 중요합니다. 다섯 번째, 관심 지역을 객관적으로 비교 분석해 보세요. 가격, 주거환경, 교통, 교통 접근성, 편의시설 분포 등을 기준으로 여러 지역을 객관적으로 비교해보는 과정이 필요해요.
비슷한 가격대라도 미래 가치나 생활 만족도에서 차이를 느낄 수 있, 차이가 클 수 있으니까 꼼꼼한 비교는 필수예요. 여섯 번째, 개발 호재와 비선호 시설 유무도 반드시 체크해 보시는 게 좋아요. 지하철 연장, 공원 조성, 스포츠센터 신축, 도서관 개관, 대형, 대형병원 건립 등 여러 개발 호재가 겹치는 지역은 성장 가능성이 높아요. 반면에 소각장, 고압성 물류창고, 쓰리디 업종 등 비선호 시설이 있으면 주거 환경에 좋지 않은 영향을 주고 임대 수요가 떨어질 수 있으니까 현장에 가셔서 냄새, 소음, 교통 혼잡도 등을 직접 확인해 보시는 게 좋습니다. 일곱 번째, 지도나 인터넷 정보에 의존하지 말고 직접 현장 체험을 해보시는 게 중요해요. 현장에서 느껴지는 환경은 실제 생활에 큰 영향을 미치기 때문에 직접 걸어 다니면서 분위기와 환경을 몸으로 체험해 보시는 게 중요합니다. 현장 방문을 통해 얻는 정보와 경험은 부동산 재테크에서 실패를 줄이고 성공 확률을 높이는 확실한 방법이에요. 발품을 팔아서 현장을 직접 확인하고 공식기관에 문의하고 여러 지역을 객관적으로 비교하는 노력이 꼭 필요합니다. 부동산은 결국 현장에 답이 있으니까 꼼꼼한 조사와 경험을 통해 좋은 선택하시길 바랄게요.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는 사랑입니다. 앞으로 더 좋은 내용으로 찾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